안녕하세요, 성정혜입니다. 저는 방금 모의고사가 끝났어요. 제가 모의고사가 끝나고 이렇게 해설지를 나눠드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선생님, 모의고사 복습 어떻게 해야 돼요? 중요한 문제부터 하면 되나요? 라고 질문을 주시는데, 여러분, 우리 중요한 문제와 여러분이 틀리는 문제는 같지 않잖아요. 그죠? 자, 그럼 복습은 중요한 문항이 아니라 여러분 틀리는 문항을 집중적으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슬기로운 모의고사 복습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딱 세 단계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내가 틀리는 것과 그리고 중요한 문항은 다르다. 내가 틀리는 것을 철저히 분석하고 객관화하자. 자, 여러분이 틀린 문항 중에서 자꾸 반복되는 실수가 보이는 것들, 그리고 내가 잡아내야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을 먼저 수치와 객관화하는 게 좋겠죠. 사실 주제, 제목, 요지는 우리가 독해에서 1단계를 꼭 맞춰줘야 되는 영역인데, 난 해필이면 주제, 제목, 요지만 보면 그렇게 틀린다? 그렇다면 내가 공략해야 될 것은 먼저 주제, 제목, 요지 같은 거시적 독해 정보 읽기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우선 먼저 내가 약한 부분, 그게 어떤 영역이든지 간에 먼저 체크한다. 두 번째, 자, 집중적으로 해당 부분을 메꿔 나간다. 자, 지금 주제, 제목, 요지가 틀린다, 아니면 문법의 어떤 특정 영역을 자꾸 틀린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 문법이라면 단권화 해두셨죠. 그러면 그 단권화 해둔 부분을 다시 한번 싹 눈에다가 바르는 겁니다. 눈에다 발라서 걔네에 대해서 확실하게 전략적으로 연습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다음 모의고사까지, 자, 다음 모의고사 얼마 남으셨어요? 일주일 남으셨어요? 3일 남으셨어요? 그 영역만 내가 반드시 부셔놓겠다 라는 마음으로 그 부분을 집중 공략해 주시기 바랍니다. 독해에서 주제, 제목, 요지가 많이 틀린다. 그렇다면 그 유형 문제들 여러분 더 가지고 계세요? 그 유형 문제들만 독해 문제에서 싹 다 한번 다시 풀어보는 것. 새로운 문제가 있다면 다시 연습하고 들어가시고, 이미 푼 문제집이라면 오답들 사이에서 공통점을 찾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복습에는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자, 골든타임이라는 건 여러분 오늘 모의고사 보셨다면 이후에 자습할 수 있는 시간 얼마나 남아 있으세요? 보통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3시간 또는 5시간, 6시간 남아있다면 여러분들 1번부터 쭉쭉쭉 풀어나가시면 뒤로 갈수록 집중력도 흐려지고 그리고 나의 공부 시간이 마감이 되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복습을 할 때 1번부터 쭉쭉쭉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집중적으로 공략해야 되는 부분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들, 이런 건 중요한 것들 해야 되겠죠. 여러분 수업을 지금 듣고 계시다면 아마도 이 문제는 꼭 한번 다시 풀어보세요 라는 선생님의 말씀이 있으셨을 거고, 이 지문은 논리 구조가 좀 복잡하니까 눈여겨봐 주시죠 라는 그런 중요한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머릿속에 잔상이 남아있을 때, 즉 골든타임일 때 가장 먼저 그 문항들을 섭렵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골든타임 룰에 따라서 중요한 문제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메꿔줘야 될 부분들, 여러분의 약점들이 드러나 있는 부분들, 그것들을 가장 빠른 시간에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면에서 모의고사는 응시하고 해설을 듣고 마지막에 복습까지가 한 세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보신 모의고사가 있다면 그 모의고사에 해당되는 해설지, 그 해설지가 꼼꼼하게 내가 다른 책을 찾아보지 않도록 제시되어진 해설지가 좋은 해설지입니다. 여러분 좋으시겠어요? 제가 이렇게 뜨겁게 자세하게. 여기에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문법 같은 경우에도 출제 포인트 뭐뭐뭐다 라고 해서 하나씩 하나씩 다 제시해 드리고요. 만약에 분사구문을 통해서 이 문장이 도출됐다면 그냥 분사구문이다가 아니라 분사구문을 만드는 과정까지도 다 도출되어져 있으니까 가지고 계신 해설지 가지고 꼼꼼하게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 제가 우리 합격생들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우선 한번 독해를 이렇게 연습을 중요한 문항을 하셨다면 시험지 한 장을 더 인쇄하시거나 현장에서 한 장 더 챙겨가지고 그냥 팔짱 끼고 눈으로만 한번 복습해 보는 거야. 쭉쭉쭉쭉쭉 끊어지는지 한 번 더 연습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꿀팁입니다. 이렇게 동형 모의고사가 응시부터 복습까지 여러분에게 한 세트를 움직이고 이때 지금 동형을 보시면 안 되는 여러분들이 동형 모의고사에 응시하고 있던 제보를 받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동형 모의고사 아직은 응시하시면 안 되는 여러분들의 이야기로 준비했습니다. 자, 여기는 공부하는 사람들 공감 성정혜 Station이었습니다.